음. 다시 본론으로. 아, 이제 무서울 것도 없다. 오, 왼손잡이! 이러다가 그 좀비 주민 만나면 어떻게 하지? 나 아직 네더 못 가는데? 용암이 뭐 있어야 말든 뭘 해야 <laughs> 네더를 가든 말든 하는데. 다음 방문에 소를 데려오겠다고? 아, 일단 알겠어. 화약가루를 내놔. 어? 야, 너희끼리 잘 싸워봐. 음. 그래, 소를 데려왔구나. 오, 소를 데려왔구나 진짜. 농장을. 자, 우리 소는 여기로. 음. 독감자는 영영 뗄래야 뗄 수 없는 운명인가. 다음 단계에서도 뭐 줄진 모르겠어요. 지금 광석들은 맨 하단에 있는, 즉 지하에 있는 힌트함까지 다 있는 걸 주는 것 같은데, 아, 감이 안 나오는 거예요. 이쪽으로 밀고 한번. 그래, 이런 식으로 목표의식이, 목표의식이 중간중간에 있어야 게임이 할 맛이 나지. 다음 방문할 때 꼭 데려와줘요.
스텝 팔. 이번엔 천이 아니라 천오백이야? 허, 과연 뭐가 달라졌을까요? 어이, 네더가 나왔다고? 어? 오, 형판 언제 와다 나는? 오보, 이 잔해를 가져왔다지? 발광석까지? 이제 네더고, 그 다음에는 그러면 엔더야? 네더렉까지? 이거 인벤토리 칸이 좀 늘어나겠는걸? 아, 잔해는 좀 놀라운걸? 석영까지. 꽉 차겠다, 꽉 차겠어. 다음 교환할 때 저 주민이 책을 가져왔으면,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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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탕수수를 가져왔으면 좋겠다. 어, 잠깐만. 야, 일제자격 가라는 거 봐. 그치. 으쌰라 으쌰 으쌰라 으쌰. <laughs> 저 막탄 내가 받을게. 네더 블럭들이 나온다는 건 좀 믿기진 않네요. 예상은 했건만 진짜로 나올 줄이야. 오, 안녕. 마중 나와준 거야? 지역 난이도가 늘어난 느낌인데? 오, 복사로 명중시킨 거 봐. 인공지능 좋네. 어? 잠깐만. 야, 이러면 내 손은! 야! 야, 이러면 내 손은! 아, 세상에. 아, 이거 날려버린 거야, 그러면? 아, 안 돼. 이럴 순 없어. 아, 이럴 순 없어. 아, 젠장. 생각은 했었어야 됐는데. 하이, 젠장. 의욕이 너무 없었네. 어쩔 수 없지. 뭐, 노가다 하면서 금방 채우는 거는 빠르니깐. 그래, 긍정적으로 사는 게 얼마나 좋아요. 다만 아쉬울 뿐이죠. 그걸 빨리 털어내는 게 좋은데 생각보다 다이아는 또 많이 잘 주긴 했네. 위안을 삼읍시다. 네, 잔해도 나와주고 얼마나 좋아. 그러면 이제 잔해 하나 만들 정도 거의 됐는데 네더라이트 주게 만들었어도. 그래, 그렇지. 저렇게 와야 되는데. 아, 근데 교환해도 이거 맛있는 게 없네. 늑돌이는 아직 땡기진 않아가지고. 아, 멍하네요 진짜. 아, 그 소, 아, 안 돼. 아, 진짜 여기 꽉 찬 거 봐. 왜 거기 있는 거야? 어쩌면 이거 야생하는 것처럼 게임을 하면 되긴 하는데, 그래도 목표가 좀 일관된 게 있어가지고 밤 되면은 님 죽을진 모르니까 빨리 넘어오시길. 아, 진짜 이거 블록들이 너무 많아져가지고 정리할 게 산더미네요. 음. 어? 만월이다. 만월. 괜시리 보름달만 보면 이렇게 힘이 쏟아나오는지 모르겠어요. 그렇다고 그 괴물 같은 건 아닌데. 야, 멀리서 인식해서 오는 거야? 정조준. 근데 쏴봤자 두방컷이라. 어? 어? 야, 잠만. 너 내 돼지. 아니, 스폰한 건 좋은데 내 돼지는! 야! 야! 내 돼지! 아니다. 아씨, 저거 울타리를 설치해서 설마 리스폰 코드가 꼬인 거야? 뭐냐 이거. 그래, 리필 안 해주잖아 근데. 아씨, 아, 내 돼지.
<laughs> 왜 거기서 스폰하는 거지? 위험하게? 금으로 아홀로틀을 살 수 있다. 나쁘진 않아요. 근데 고트가 필요하냐 지금? 너희들은 다 분홍색이구나. 어... 참 좋은데 네더라이트의 고대잔에는 너무 오래 걸려서 약간 그래요. <laughs> 수지? 여기서? 동키? 아니, 당나귀를 여기서? 지금 그래도 필요한 거는 소랑 돼지를 어떻게든 한 쌍을 입어서 어떻게든 고기를 좀 얻어야 될 것 같아요. 이제 슬슬 날이 또 어두워지네. 이게 스텝이 올라갈수록 이제 인벤토리 여는 횟수가 좀 잦네요. 다음 단계는 진짜 어떻게 해야 되려는지 나 진짜 궁금하네. 네더 다음에는 다음 차원은 엔드 말고는 뭐 없는데? 설마 엔드에 나오는 그 흑요석 첨탑을 갖고 오는 건가? 그러면 흑요석을 얻어서 지옥 가라는 거겠지? 멘트 주고 있는데 어쩌? 발광 열매까지? 고양이? 어? 오이! 엔더보이! 야! 어쩌라고! 비 온다. 그래도 그렇지. 어, 좀 불편한걸? 야, 이제 네 마리야? 어, 뭐야, 나 진주 회수 안 했어? 너무 많아, 너무 많아, 너무 많아. 야, 근데 네 마리를 어떻게 동시에 오냐. 화살 다 깨야 되는데. 아, 저 엔더진주 빨리 회수하러 갑시다.
말을 아끼겠습니다. 아, 갑자기 왜 이렇게 creeper 맛집이 되는 거지? 나 저런 creeper 상대 못해. 나 저거 관통 쇠뇌 아니면 상대 못해 진짜. 다음에 꼭 고양이 데리고 와. 아, 안되겠다. 그냥 나 자야겠다. 어? 어. 아, 득식을 하다 진짜. 어? 음. 여기 있어줘. 그나저나 또 이제 spawning이 잘못돼가지고 고양이마저 사라질 뻔했으면 저 진짜 좀 허탈했을 것 같았어요 진짜. 어. 안 그래도 지금 묵묵히 이것만 캐느라고 멘트도 거의 없는데, 어. 아무래도 저 progress가 생각보다 너무 길어가지고 집중하느라고 그런 것 같습니다. 지금 제가 멘트 있는 것만 따로 보내고 없는 것들은 빨리 감기를 해서 어떻게든 오디오를 안 빌리려고 좀 노력을 하고 있어요. 근데 그게 점점 progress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많이 줄어들 것 같습니다. 어, 좀 많이 외롭겠다. 올챙이? Wake up! 너 설마 올챙이 잡니? 어, 씨, 안 돼, 안 돼! 안 돼. 너희들 그러는 거 아니야? 그러면 와, 여긴 무슨 creeper 맛집이야? 적당히 좀 사라졌으면 좀 잡을만 하지. 물론 한 번에 하나씩 와야 되는 건 인지상정 아니겠니? 잠깐만. 너 일로 와봐. 뭐 쭉 이쪽으로 그냥 도망치는 거야? <laughs> 정신 못 차려서 여기 나한테 도망간 거야? 굳이 흙을 쓸 필요는 없지. 어쩌면 이게 좀 미관이 더 괜찮다. 와씨, 너무 오르는 거야 너희들?
미친놈들아, 안돼! 와, 얘네들 어떻게 하지? 올챙이는 그래도 개구리 좀 키워줘야 되는데. 너희들 잠깐 여기 있어. 안되겠다. 당분간 열대어가 담긴 양동이를 가지고 있지 않은 한 너희들은 그냥 여기 있어라. 알겠어? 아, 집중보호 대상이라니. 빨리 키워야겠다 그냥. 어쩌다 내가 왜 개구리를 키우려고 하는지 모르겠네. 하, 진짜 저 잡고는 싶은데 구성이 진짜 마음에 안 든다. 야, 잠깐만. 얘는 얘는 잡아야지. 그렇지. 아, 야, 씨! 와, 너 방금 멋졌다? 야, 순간 텔포타고 저 울타리 문 넘었다는 거는 역시 엔더맨 답습니다. 음, 어느덧 벌써 사천칠백 넘었네요. 그래도 묵묵히 하니까 오천에 다가가는 모습에 약간의 성취감이 느껴집니다. 아, 아직은 안 자랐구나. 난 그래도 팬덤 보긴 싫으니까.